찬송가 204장 찬송하시면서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곳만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이 시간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침묵으로 참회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3장 1절로부터 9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13장 1절로부터 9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의 비유, 특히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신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13장 1절로 9절의 말씀이 되겠고, 이 내용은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9절이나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8절 사이에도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르침에 대하여 반대하는가를 설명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나라는 영광스럽게 다가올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확언하는 목적으로 기록한 것이 오늘 13장 1절로 9절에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배경은 13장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앉으심에, 여기서 말하는 바닷가는 갈릴리 호수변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13장 1절로 9절에 그 사건이 벌어진 공간적 배경은 갈릴리 호숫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고, 2절에 보면 큰 무리가 예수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서 계셨다라고 하는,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배에 올라가신 것은 배에서 해변에 모여있는 무리를 향해서 말씀을 하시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배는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의 단상과 같은 구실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해변에서 바닷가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은 특별히 회당에서보다 많은 회중 군중들을 모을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보면 예수님의 활동의 주된 무대가 갈릴리 해변 또는 바닷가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예수님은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이 말씀을 선포하셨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 3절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비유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그 초점을 맞춰서 무엇을 설명해 가는 그런 하나의 독특한 방식이 되겠고, 오늘 주시는 3절에 보면 씨를 뿌리는 자라고 하는 호칭이 등장하는데, 이 씨를 뿌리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런데 씨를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특이한 것은 씨가 어떤 그 길가, 바위, 가시떨기 뭐 이런 것, 장소에 관계없이 뿌리신다라고 하는 것에 우리가 유념해서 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8절에 좋은 땅에 씨를 뿌려서 100배, 60배, 30배 결실을 맺는 것이 원칙이지만, 우리가 의도는 어떻든지 간에 4절에 보면 길가, 5절에서는 돌밭에, 그리고 7절에서는 가시떨기 위, 그리고 마지막에 좋은 땅. 그래서 네 종류의 밭, 그러니까 그 밭에 고려함 없이 뿌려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내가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때에 맞추어서가 아니라 뿌려지는 그 상황을 의미하는 거고, 그랬을 때 그 뿌려진 것들을 잘 받아들여서 좋은 땅에 떨어지면 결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에서 4절로부터 8절의 핵심은 결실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과도 연관되어져서 좋은 밭과 나쁜 밭의 구별은 다른 것이 아니라 결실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이고, 특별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장애가 있을지라도 열매를 맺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우리가 씨앗이 좋은 밭에 뿌려져서 열매 맺는 것, 그래서 좋은 밭에만 뿌려야 된다면 오늘 주시는 말씀에서 길가에 떨어지는 것 또는 돌밭에 떨어지는 것, 가시에 떨어지는 것은 뿌리는 자의 잘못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잘못은 아니다. 그것을 어떻게 받는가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고, 이제 4절에 길가에 떨어졌다. 밭 가장자리를 의미하는 거죠. 근데 그때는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는데 이 새가 어떤 종류의 새인지 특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 새가 까마귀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절, 6절에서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싹은 나지만 해가 돋으면 곧 뿌리가 없으므로 말라버린다. 여기에서 돌밭이라고 하는 것은 땅의 기초의 바위가 표면에까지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표면에 바위가 드러나 있는 그곳에 떨어지는 거죠. 이제 그곳에 흙이 살짝 덮여 있으니까 뿌려졌는데 그러나 열매는 맺지 못한다. 그래서 뿌리가 깊이 박히지 못하기 때문에 곧 말라 죽는다. 그리고 7절에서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져서 가시가 기운을 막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4장 3절에 보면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그러니까 가시떨기에 떨어지면 그것은 자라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구약과 신약의 그런 공통적인 생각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8절에는 좋은 땅에 떨어졌을 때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게 된다. 30배, 60배, 100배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결실이에요. 보통 우리가 이 7.5배가 농사를 지어서 수확이 정상적인 거고 10배만 되면 많은 수확을 거뒀다 하는데, 오늘 우리가 주시는 본문 8절에서는 30이 기본이고 60배, 100배. 우리나라도 쌀 농사들이 약 7, 8kg의 볍씨를 뿌리면 520kg, 즉 65배의 수확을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여기서 100배 결실하는 씨, 60배 결실하는 씨, 30배 결실하는 씨, 이렇게 세 종류는 앞에서 말하는 길가에 떨어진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진 것, 가시떨기에 떨어진 세 가지를 비유해서 설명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이해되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천국 복음 씨앗은 똑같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열매 맺는가 맺지 못하는가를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의 밭이 어떤 종류인가를 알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천국의 복음을 받아들이면 항상 그 복음의 열매를 맺기를 힘쓰는 자들이 되고 실제로 그런 열매를 맺는 자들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그 씨앗이 다양한 밭에 뿌려지는 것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의 자람을 방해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자라지 못하는 것들이 허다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는 내 자신이 좋은 땅, 좋은 밭인가, 그래서 복음의 열매, 또 하나님 주신 은혜의 열매가 60배, 100배 그 이상의 수확을 거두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하겠고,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에는 때로는 좋은 땅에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나 또 길가에도 떨어지고 돌밭에도 떨어지고 가시떨기 위에도 떨어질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너무 밭만 좋은 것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뿌려서 우리가 열매 맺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열매를 맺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뿌려진 씨가 열매를 맺으면 좋은 밭이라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정말 좋은 밭으로 자라나고 있는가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받은 복음의 열매를 맺어서 좋은 밭이 되어 100배, 60배, 30배 열매 맺는 우리 모든 성도 되게 인도하시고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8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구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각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말씀의 씨앗 뿌려진 것 100배의 열매 맺는 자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쓸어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